네, 안녕하세요. 리얼네트킹TV 어, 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대구 수성뷰엘 칠십오 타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 현관에 들어서면 이렇게 좀 신발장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양쪽에 이렇게 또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신발장이 있죠. 그리고 여기 또 이게 괜찮은 게 뭐냐면은 신발장이 이렇게 또 일렬로 되어 있는데 중간에 또 공간이 있고, 여기 또 신발장이 따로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시면 좀 부츠, 부츠 같은 거, 요런 거, 이런 거 좀 놓기 좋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지금 중문입니다. 이거는 이제, 어, 현관 이제 그 확장 시 무상 제공하는 이게 지금 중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현관하고 이게 소음이라던가 안 들리죠? 예, 열었을 때는 또 고급스러운 좀 느낌도 있고, 딱 들어서자마자 이 다용도 수납장이 있는데 이것도 확장 시에 무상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골프백, 청소기, 청소용품, 그 다음에 뭐 기타 외에 이제 이런 것들 수납할 수 있는 거를 또 할 수 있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타입이 삼십 평형이고요. 자, 여기 들어서면 지금 이제 욕실이 있죠. 욕실이 있는데 욕조, 보통 이제 그 이 거실 욕조, 욕실에는 항상 욕조가 있습니다. 저렇게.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좀 공간이 넓어요. 그리고 이제 바닥 같은 데는 바닥 난방이 좀 되, 되기 때문에 금방 물기 같은 게 금방 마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욕실 문턱이 높아서 물 넘침이 적죠. 방지가 되죠. 그런 좀 디테일한 면이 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드라이어 이제 바스켓 콘센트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어, 그 샤워하고 머리 말릴 때 밖에서 말리지 않고 요 안에서 콘센트 꽂고 할 수 있는 그 장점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 앞에 이제 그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들어볼게요.
자, 방이 이제 앞에 여기 창문이 있습니다. 창문 같은 경우도 이제 이 복층 유리라 해가지고 보시면 여기 이제 이중창, 이제 그 이 이제 이중창이다 보니까 여기 이제 그 에너지 같은 게 이제 손실이 적죠. 그 다음에 관리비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절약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에어컨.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뒤쪽에 보시게 되면 붙박이장이 있어요. 자녀방 같은 경우라던가 뭐 여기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예, 여기 좀 그, 상당히 좀 깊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단에 두 개 이렇게 장이 있어서 옷 같은 건 충분히 이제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 보시게 되면 또 이제 미니 화장대가 있어요. 요 위에 짜투리 공간도 알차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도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예, 잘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짜투리 공간도 활용하고 거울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보면 여기 이제 거실인데 상당히 좀 넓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이 지금 구조 자체가, 설계 자체가 상당히 좀 그 거주하기에 상당히 맞춤, 맞춤이 잘 된 공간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진열장 같은 것도 이렇게, 음, 설치가 있어서 뭐 접시라던가 이런 게 또 뭐 와인잔이라던가 이렇게 전시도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거실 부분, 거실 부분도 보시면 여기 지금 이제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네, 이것도 이제 유상, 유상 옵션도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이제 그 이제 좋아하시는 이제 부엌이죠. 부엌이 디귿자로 이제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식탁이 지금 사 인, 사 인용이 되어 있지만 육 인용까지도 놓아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삼십 평이니까 좀 넓게 사용하시니까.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이제 김치 냉장고가 전시 품목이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또 다른 것을 또 수납도 가능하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뭐 식품이라던가 이렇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또 부드럽게 빼서 물건을 놓다 놨, 놨다 놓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다음에 요 아래 하단에도 이렇게 좀, 예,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여기 냉장고 있죠? 양면형 냉장고. 예, 이렇게 또, 자, 냉장고를 봤을 때, 예, 이렇게 사용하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부엌인데, 이 부엌에 보면 지금 제가 팔 양팔 벌렸는데 상당히 넓어요.
예, 이렇게 설거지 하다가 요리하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가족들 아이들 보면서 또 음식 같은 거 이렇게 만들기도 동선이 편하고 식탁. 그리고 또 이제 이 식탁 자체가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확장식 무상 제공인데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입니다. 천연 소재로 이제 상당히 고급스럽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아일랜드 식탁도 되어 있죠. 주부의 동선 편의를 위한 디귿자형 주방 형태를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말 그대로 디귿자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이게 이제 유상 옵션이지만 전기 쿡탑 삼 구 삼성께 들어가 있어요. 삼성 빌트인 전기 레인지 하이브리드로 또 고급스러운 이렇게 또 꾸몄을 때는 상당히 좋아 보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이제 이렇게 반찬통 같은 거 이런 게, 그리고 상당히 요물조물하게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어요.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견고하고 내구성 있게끔 또 튼튼하고, 여기도 이렇게 밥솥도 그렇고요. 그리고 그 다음 이거 하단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후라이팬 보관할 데 없으시죠? 여기 또 올려놓기보다는 이렇게 또 하나씩 진열해 놓은다면은 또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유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것도 확장시 무상 제공인데 행주 도마 살균 건조기라고, 이렇게 행주 도마 같은 것도 이렇게 설치해서 놓으시면 살균도 되고 또 쾌적하고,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 이제 수저 분리함이라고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수저 같은 것도 보관이 가능하고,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싱크대 아래 부분, 그 다음에 음식물 탈수기도 기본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도마 부분도 있고, 식기세척기가 있어요. 또 이렇게 지금 삼성께 요것도 이제 전시 품목이긴 하지만 이렇게 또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주방 티비 십 인치와 무엇보다 여기서 음식, 음식을 한 후에 환기가 되기 때문에 맞바람으로 저쪽에 보시게 되면 문을 열었을 때도 냄새를 빠르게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지금 설계로 되어 있어요. 이게 지금 이제 세탁실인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제 부엌, 디귿자 부엌 옆에 세탁실인데, 이쪽으로 돌아보시면 여기 세탁, 세탁기 놓는 공간이 있죠. 여기, 여기 선반 같은 경우도 있고요. 이게 보면 여기 선반도 두 칸이나 있는데 여기 이런 게 이음새가 잘 돼 있어가지고 되게 튼튼해 보여요. 그리고 여기다가 또 공간을 놓을 수 있고, 또 무엇보다 여기 세탁 공간 안에도 창문이 있어서 이런 빨래 냄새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금방 환기가 어, 되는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양쪽에 방인데 먼저 작은 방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두 번째 방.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기본 제공이 됩니다. 붙박이장도 상당히 지금 문이 두껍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견고하게 짜임새 이렇게 공간이 짜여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부분에도 거울이 항상 기본적으로 제공했기 때문에 뭐 나 외출하기 전에 이렇게 또 거울을 볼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뭐 전시품목이니까 뭐 또 가구를 하나 더 좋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인데, 안방이 상당히 놀라워요. 이쪽에 다 모두 이 붙박이장인데 이것도 확장식 무상 제공된다고 합니다. 확장식. 자, 열어볼게요. 자, 좀 뒤로 가서 저쪽에 찍어서 보시면 다 열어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자, 충분하죠. 이렇게. 자, 이 끝까지 있습니다. 아니, 두 분이서 충분히 수납을 가능한 공간이 됐습니다. 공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요즘 이제 사계절이다 보니까 옷을 또 수납을 하게 되는데, 또 마지막에 이렇게 한 칸 이렇게 여기다가, 그리고 이쪽에 이제 또 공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안방에 있는 욕실 들어가기 전에 화장대, 화장대 부분도 이렇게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거울이 있으면서 이렇게 또, 자, 짜자잔. 아우, 공간 하나는 끝내주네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이게 또 콘센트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게 안방 욕실입니다. 자, 안방 욕실 들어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여기 보면 핸드폰 거치대, 그 다음에 이런 거 거치대, 이제 휴지걸이 같은 거, 욕실 폰 같은 것도 없고 꼼꼼하게 잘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드라이기 바스켓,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안방 욕실치고는 상당히 넓어요. 이게, 이게, 이게 공간이 보통 많이 모델 다녀보면은 약간 작은데, 여기 들어와 보시면 샤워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게. 그리고 여기 제가 뭘 느꼈냐면, 여기 보시면 샤워 공간을 하다 보면 이게 물이 넘치면 여기 보시면, 예, 샤워를 하다가 이 공간이 여기 물이 넘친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또 약간 낮아요. 그래서 샤워하더라도 물이 안 넘치고 요 아래로 잘 빠지게끔 또 설계를 해놨습니다. 아, 요런 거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네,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대구 수성 그, 그 수성 수성 규엘, 어, 대구 수성 규엘인데 지금 본, 보신 게, 어, 삼십여 평형 가격대가 상당히 지금 잘 나왔습니다. 어, 지금 가격대가, 어, 오억 삼천에서 오억 구천 사이. 여러분, 범어동이 지금 가격이 얼마입니까? 십억대가 넘어가죠. 자, 수성동은 앞으로 범어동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충분히 생각이 됩니다. 대구 분들이 수성동의 자체를 원래 브랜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어, 향후에 그 주변에 개발이 되고 대단지 프리미엄 아파트가 들어온다면 이 수성뷰엘 테라스 이 단지도 지금 현 형성된 오억 삼천에서 오억 구천에서 향후에 십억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지금 보실 타입은 팔십사 타입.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팔십사 타입은 이제 지금 여기 신발장 이 왼쪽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열어볼게요. 네, 여기다가 우산꽂이라던가 신발 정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습니다. 한 칸 이렇게. 아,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또 있어요. 아, 진짜 신발장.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여러 그 구두 같은 거 많이 놓기 좋고요. 아, 그 다음에 거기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가 또 있습니다. 여기. 자, 여기 신발장에 여기 또. 네, 쭉 내리시고요. 아, 여기도 네. 골프, 골프백 같은 거 이렇게. 네, 지금 보시면 여기도 신발장 지나서 저기 그 거실 들어오기 전에 현관 중문이 이제 닫아보겠습니다. 아, 들리시나요? 네. 잘 안 들리시나요? 소음 잘 들리시나요? 아, 안 들리시는 거예요?
잘 안
네, 안 들리죠? 네, 이렇게 중문이 있어서 이것도 확장 시에 무상이 제공이 되는 설치 품목이고요. 들어오면 여기도 왼쪽 편으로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아까보다 좀 넓죠? 물론 이게 확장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마음에 드는 건 뭐냐면 이 창문인데요. 창문이 무엇보다 이렇게 커요. 아무래도 햇빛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런 그 통풍이 잘 되겠죠. 아무래도 창문이 넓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복층 유리 이중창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그 에어컨, 여름에는 시원한 에어컨 공기, 공기가 덜 나가면서 겨울에 추울 때는 외부 공기가 덜 오도록, 그러니까 이런 게 부분들이 관리비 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도 지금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큰 거 한 칸과 작은 거 한 칸, 아래 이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많은 옷 수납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 나가고 보겠습니다. 자, 복도 나오면은 여기 지금 욕실인데, 욕실도 이제 그 거실 욕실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바닥 난방이 되어 있고요. 이게 물기, 물기가 맞는 바닥 난방이 되어 있고, 문턱이 높아서 물 넘침 방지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 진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거실이 좀 넓어 보이죠? 아까보다 약간 큰 평형인데 여기도 이 거실이 형성되어 있고, 아, 여기는 지금 이제 평소 넓다 보니까 여섯 개 육 인용 식탁이 전시가 되어 있네요. 이제 여기서 충분히 성인들이 앉아서 이렇게 어, 여섯 명 정도 앉아서 어, 식사할 수 있는 식탁을 놓-, 놓더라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뒤에 보게 되면 수납 공간에서 이런 부분들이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하단에, 하단에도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 거울 부분이 좀 인테리어 괜찮네요. 자, 그 다음에 예, 여기 이렇게 보셨으면은 지금 이쪽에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빌트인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요. 여기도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이제 매립형 팝업 콘센트라 해가지고 충전이라던가 그 다음에 뭐 전자제품 같은 거 놓을 때 여기 꽂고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자, 요즘 모델하우스 많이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아일랜드 식탁도 마찬가지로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인데 이것도 확장시 무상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 오염성이 우수해가, 내오염성이 우수해가지고 월등한 품질을 갖고 있고, 아까보다 삼십 평형보다 또 좀 넓죠? 디귿자지만. 그리고 이거 아랫부분은 지금 아까 마찬가지로 여기 수납 공간이에요. 이런 거. 여기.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가 여기는 이렇게 좀 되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전시 품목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식탁이 있고, 여기도 이제 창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중창입니다. 그리고 환기 잘 되겠죠. 그리고 이런 부분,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 뭐 보통 이런 부분 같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런 공간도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든, 예, 그것도 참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아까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이제 전기 쿡탑 삼 구 이제 그 유상 옵션인데, 이게 삼성 거 좀 깨끗하고 브랜드 있는 걸 갖다 놓으신다면은 또 부엌이 또 좋아 보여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수도분리함 여기 있고요. 그리고 아래 수납 공간, 여기 아까 이렇게 후라이팬 놓기도 하고, 아까 또 여기 또 있었어요. 이렇게 후라이팬 공간 따로 별도로. 아, 이거 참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행주도마 살균기 이렇게. 자, 지금 이 거, 그, 이 주방에서 바라본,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인데요. 어때요, 세상? 상당히 넓죠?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 가기 전에 이제 이 작은 방 먼저 볼게요. 두 번째 방인데, 자, 여기도 들어왔을 때 이 붙박이장이 눈에 띄죠. 붙박이장이 보면 여기 약간 비어있지만 이렇게 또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좀 보시게 되면, 아, 여기 좀 보통 이렇게 그냥 여기서 옷 놓고 여기 옷걸이가 있는데 이렇게 좀 나눠서 또 이렇게 서랍을 꼼꼼하게 해놨어요. 옷, 옷을 또 종-, 종류별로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알차게 좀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넓은 창이 좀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또 여기 이중창이 설치되어 있고 에어컨 자리, 그리고 여기 나와 있을 때 무엇보다 지금 이게 제가 보면 기본적으로 이 현재 여기 모델하우스 오시면 대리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주방 바닥 마감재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주방 바닥 강마루가 상당히 좋다고 해요. 하지만 여기서 또 원하시면 유상 옵션으로 해서 거실 주방 같은 데는 이렇게 폴리싱 타월로 시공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를 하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방 팬트리 공간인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역시 네, 이게 지금 또 이런 공간들이 숨어 있어서 뭐 그 원하시는 물품들을 편하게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내부 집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바로 이렇게 숨어 있는 공간들이죠. 예, 여기다가 이제 그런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 예, 많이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잠깐? 예, 쭉 들어가 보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죠. 그렇죠, 이렇게. 네, 네, 다시 네, 이렇게 나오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안방입니다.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을 보면, 아, 저기 좀 궁금한, 저쪽 끝에 보면 드레스룸 같은데 욕실하고, 먼저 여기 침실 보이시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 지금 이 두 칸 기본, 그리고 확장시에, 확장시에 무상지붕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만 끝난 게 아니겠죠? 드레스룸이 아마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화장대가 여기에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또 공간들이 또 숨어 있는, 네, 이렇게 또 여기까지 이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런 부분도 좀 튼튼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경첩 부분도 굵직굵직해요. 이게 어, 이게 아파트 외부를 보는 거랑 내부의 자재도 꼼꼼히 보셔야 되는 게 상당히 그 거주하시면서 느끼시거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들어왔을 때, 아, 여기 특색이 있네요. 이렇게 드레스룸인데 도어식으로, 이것도 물론 확장 시에 무상 제공이 합니다. 하지만 보통 드레스룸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이거 참 특색이 있습니다. 도어식으로 이렇게 문을 열어서 이렇게 드레스룸 시스템 가구가 또 안에 또 있죠. 넥타이 공간들 또 따로 막 이렇게 만드시잖아요. 이런 게 없으시면은 넥타이 또 가구를 구입하시거든요. 그럴 필요 없이 양복 바지는 이렇게 넥타이 남성 옷 양복과 함께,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여성 옷, 여성 옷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또 서랍장까지 이렇게, 예, 그리고 여행 가방 놓는 공간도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옷을 놓고서 이렇게 또 닫아 놓으면은 상당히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드레스룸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공간은 이제 뭐 그 대피 공간 그리고 실외기 공간, 그 다음에 이 거울, 거울까지. 아하, 여기서 옷 갈아입고 거울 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 여기도 넓어요. 뭐 이렇게 보면 제가 이렇게 지금 두 팔을 벌려서 있을 정도로 상당히 넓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샤워 공간, 이렇게 뭐 기본 제공은 레인 샤워 수전은 뭐 기본 제공이고요. 그 다음에 대림 바스 제품이 또 기본 제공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지금 아 이것도 좀 특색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고급형 샤워 부스에 지금 거울이 또 설치되어 있어요. 양면 거울, 양면, 양면 거울이라서 이렇게 모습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인테리어도 괜찮고요. 어, 요것도 수건걸이 같은 경우도 분양가 포함 기본 제공인데 요즘은 이렇게 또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수건걸이로 되어 있네요. 여러분 지금 이 동광 저희가 본 게 수성 뷰엘 단지인데요. 지금 두 가지 타입을 보셨는데 좀 어떠셨나요? 어, 저희가 꼼꼼히 설명드리는 이유는 아파트 브랜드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파트의 내구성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희가 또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꼼꼼하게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물론 모델하우스에 오시지 않는 분들 많으세요. 그리고 이 수성뷰웰리버파크 위치가 수성동에 있고, 그리고 지금 가격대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제 그 오억선에서 이제 그 금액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억선에서 육억 초반까지인데요. 지금 대구에서 수성동에 지금 저희 뷰엘 리버파크 자체가 지금 형성된 가격대가 향후에 요 가격에서 상당히 프리미엄 붙다는 거는, 붙는다는 걸 저희가 확실하게 예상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주변의 범어동 같은 경우 지금 그 이 대구 예전에 그 우방, 청구, 태강, 뭐 화성 아파트들이 있었지만 힐스테이트가 들어오면서 가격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자, 수성동도 앞으로 푸르지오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힐스테이트 현대건설이 들어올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물론 저희 예상이지만 그런 일 군 브랜드가 들어왔을 때 그 수성동의 주변의 아파트 단지, 새로 서는 아파트, 새로 들어서는 아파트 단지 또한 지금 범어동 가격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고 저희는 예상되고 있습니다. 수성뷰웰리버파크 지금 현재 남은 물량 관심 가져주시고, 어, 한번 모델하우스 오셔 방문하시면, 어, 더 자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얼네트킹TV 강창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